옛날 조선 왕들이 겨울만 되면 뭐를 챙겨 묵었는지 함 알아볼까예? 참, 먼저 돈도 안 드는데 구독, 좋아요 톡톡 함 눌러주이소. 부탁 좀 합시다. 첫째는 곰탕이라. 사골이랑 양대 푹 꼬아가 진국 우러나온가. 영조고 정조고 요 국물 없이는 겨울을 못 나왔다 카더라. 진짜 기운 딱 살아난다는 카나. <laughs> 그러모 두 번째는 장어다, 장어. 영조가 장어즙을 밥에 말아 먹었다 이야. 아이고, 그 정도면 어지간히 좋아한 기라. 겨울에 기운 빠질 때는 이만한 게 없었지야. 세 번째는 닭백숙이라네. 인삼에다가 황기, 대추 팍 넣고 푹 끓인 거. 몸이 으슬으슬 할 때 딱 좋다 카더라. 네 번째는 팥죽이라, 팥죽. 동짓날만 먹은 게 아니다 이야. <laughs> 정, 정조는 몸 따뜻해진다고 겨울마다 챙겨 먹었다더만. 옛날 사람들 말로는 팥죽이 그게 속 편하고 귀신도 도망간다는 카나. 그리고 다섯 번째, 이게 또 궁중 명물이다. 신선로라고 들어봤지야? 고기, 해물버섯 이것저것 다 넣고 가운데 화로 놓고 지져가 따뜻하게 해가 먹는 요리라는데 교 뭐 냄비 내고 그런데나마 기운이 그냥 스르륵 도나이가. 하여튼 조선 왕들이 겨울 잘 날았고 챙겨 먹던 보양식이 이 다섯 가지라 카야. 우리도 뭐 왕처럼 보양식 한 먹고 건강 챙깁시다. 다들 건강하이소.